부활 제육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장유대청성당 주임 오창일 요아킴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활 제육 주간의 복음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심을 전제하는 고별에 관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일명 예수님의 고별사에 해당되는 말씀들입니다. 예수님은 세상과의 고별을 말씀하시면서도 당신을 대신해서 신앙인들에게 의지가 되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한 분, 성령께서 오실 것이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하십니다. 오늘 복음은 어제 복음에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내일 복음에도 이어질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께로 돌아가셔서 성령을 파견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파견을 받은 성령께서는 그 계획을 다시 여러 시대와 장소를 통하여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와 더불어 온전히 실현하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공생활 중에도 여러 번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예컨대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초막절을 맞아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상경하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내가 아직 얼마 동안은 너희와 함께 있겠지만 결국 나를 보내신 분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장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고별사에서도 나는 간다라는 말씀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최후의 만찬을 마련하셔서 고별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도 예수님께서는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이제 잠시뿐이다. 내가 가면 너희는 나를 찾아다닐 것이다. 일찍이 유다인들에게 말한 대로 이제 너희에게도 말하거니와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디로 가느냐 하는 질문을 하지 않았다고 언급하고 있는데, 사실은 제자들이 두 번이나 질문을 했었습니다. 예컨대 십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이어 시몬 베드로가 주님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하고 질문을 했고, 예수님께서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셨을 때 토마스 사도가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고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디로 가느냐고 묻지 않았다고 하시는 것일까요? 요한복음사가가 십오 장에서 십칠 장까지의 예수님 고별사의 둘째 부분을 추가로 편집할 때 앞서간 첫째 부분 십삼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내용을 무시했을 리는 없습니다. 결국 복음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가시는 것에 또 다른 의미를 주고자 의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가심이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한다면 두 번째 가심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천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 돌아간다고 하심으로써 제자들에게 머물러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암시하십니다. 결국 오늘 복음의 역점은 예수님께서 성령의 구체적인 과업을 밝히심으로써 슬픔에 잠긴 제자들을 격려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보내신 보호자이신 성령께서 그분의 은총으로 우리 신앙을 굳건하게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새로운 삶을 받아들여 거룩함과 자유로움, 그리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길을 항상 찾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장유대청성당 주임 오창일 요아킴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